야, 씨, 고기 겁나 많이 나왔는데. 미쳤어. 고기 개 많아.
누구야?
토이잖아, 언니.
음.
너무 힘들어, 나.
토이님, 토이님, 토이님. 노라가 뭐 했는지 아세요? 된장찌개에다가 <laughs> 김치 넣고 물 넣고 소스 넣고 <laughs> 된장찌개가 마녀의 스프가 됐어요.
아이, 망친 김에 더 망치자고. 아무르 파티 몰라?
<laughs>
퐁당 퐁당 돌을 던지자.
아니, 뭐 하는 거야?
미안해, 미안해. 야, 고긴 내가 구우면 안 되는 걸 이제 알겠어?